할렐루야.
아멘.
찬송가 323장 하나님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323장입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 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17장 1절에서 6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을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유다의 왕 아하스 제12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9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다만 그전 이스라엘 여러 양들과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더라.
앗수르의 왕 살만에셀이 올라오니 호세아가 그에게 종이 되어 조공을 드리더니
그가 애굽의 왕 소에게 사자들을 보내고 해마다 하던 대로 앗수르 왕에게 조공을 드리지 아니하매 앗수르 왕이 호세아가 배반함을 보고 그를 옥에 감금하여 두고
앗수르 왕이 올라와 그 온 땅에 두루 다니고 사마리아로 올라와서 그곳을 3년간 에워쌌더라.
호세아 제9년에 앗수르 왕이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이스라엘 사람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끌어다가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고을에 두었더라.
아멘.
아멘.
네. 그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 19대 왕이죠. 19대 왕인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9년간 통치합니다. 르말랴의 아들 베가의 통치에 대해서 반역을 일으켰잖아요. 르말랴의 아들 베가는 아람과 동맹을 해서 반앗수르 정책을 폈습니다. 근데 이 앗수르에서 큰 나라들이 뭐 미국이나 러시아나 작은 나라들의 내정에 간섭하고 때로는 거기에 쿠데타를 일으키는데 반군을 지원하는데 역할들을 하거든요.
호세아 이 이스라엘 역사에도 웃시야가 앗수르가 그런 식으로 개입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반앗수르 정책을 펴는 베가에 대해서 이 뒤에서 반역을 또 사주한 거죠. 그렇게 해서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반역을 일으켜서 이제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이 됩니다. 그러니까 앗수르를 배경으로 해서 왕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50대 보면은 뭐 이 정통성이 없이 정권을 잡은 경우엔 우리나라는 사실 미국과의 관계가 중요하니까 미국이 그것을 묵인해 주거나 뭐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인정을 받는 게 중요한데 이 호세아의 경우에 앗수르의 배경을 가지고 왕이 되어서 9년 동안 친앗수르 정책을 이제 펴게 되는데 그래서 앗수르를 왕으로 자신들의 이제 주군처럼 섬기는 거죠. 근데 이 호세아에 대한 평가는 그래도 이스라엘 왕들 가운데 그나마 나았습니다. 다 동일한 평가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이 평가는 이스라엘 왕들 중에 예외 없이 다 들어가 있죠. 조금 더 정도가 심한 왕들, 뭐 아합 같은 경우에 여로보암의 길을 따랐다. 여로보암의 길을 따른 데다가 플러스 알파 뭐 바알을 섬겼다. 뭐 이런 얘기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다만 그 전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짐작을 하거든요. 뭘 가지고 이렇게 말했을까? 이 호세아 시대 호세아 왕과 겹쳐지는 왕이 남유다에서 누군가 하면 아하스의 아들인 히스기야거든요. 근데 히스기야가 25세 때 즉위해가지고 히스기야가 한 여러 가지 업적, 그러니까 철저한 종교개혁을 일으켰는데 그 중에 하나가 유월절을 다시 회복한 거예요. 유월절 절기를 회복하는데 남유다의 히스기야 왕이었지만 이제 히스기야 왕 때 사실은 이제 북이스라엘은 호세아였고 그리고 곧 멸망하게 되죠. 히스기야 때 북이스라엘이 멸망하는데 유월절에 그 전국에 보발꾼을 보내어서 유월절 절기를 지키러 유월절에 이스라엘 예루살렘으로 오도록 권면을 합니다. 그 권면을 할 때 북이스라엘에도 사람들을 보내었거든요. 근데 북이스라엘에 보냈을 때 어떻게 보면 전통적인 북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아니 우리는 예루살렘으로 갈 필요 없다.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단과 베델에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여기서 섬기면 되니까 예루살렘 갈 필요 없다고 그랬는데, 그때 북이스라엘의 사람들 중에 일부가 예루살렘으로 가서 이 유월절에 참여했다는 기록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히스기야 이것에 어느 정도 소극적으로나마 동참했기 때문에 이것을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 같지는 않았다라는 평가를 얻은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또 한 가지는 앗수르에 의해서 이 베델에 있는 금송아지를 탈취당할 때가 있거든요. 이제 앗수르가 여러 차례 북이스라엘을 침공에 들어오는데, 보통 침공에 들어와서 이 전쟁을 일으켜서 전쟁에 승리하면 그 진 나라의 신을 탈취해 가지고 강탈해 가지고 오게 됩니다. 그것이 승리의 전리품이죠. 그래서 이 바벨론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로마도 그렇고 거기에 만신전이라는 게 있어서요. 여러 나라에서 일종의 신들을 포로로 잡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의 제일 높은 신 밑에다가 열등한 신으로 모아놓는 이런 게 있는데, 그렇게 베델에 있던 금송아지, 사람들이 북이스라엘은 그것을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믿었으니까 그 여호와의 신상을, 금송아지 신상을 가져다가 탈취했는데, 이 호세아 때, 이전에 많이 침공을 당했잖아요. 그런 일이 벌어지고 난 이후에 이 호세아가 금송아지를 다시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또 그렇다라고 짐작을 하기도 했습니다. 호세아 선지자죠. 이 엘라의 아들 호세아와 같은 이름을 가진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 선지자가 사실 여로보암 2세 때부터 한 30여 년 활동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선지자 호세아가 죽고 10년 남짓한 기간에 이제 이스라엘을 멸망하게 되는데, 이 호세아에 이렇게 기록이 있습니다. 사마리아 주민이 벧아웬의 송아지로 말미암아 두려워할 것이라. 그 백성이 슬퍼하며 그것을 기뻐하던 제사장들도 슬퍼하리니 이는 그 영광이 떠나감이며 그 송아지는 앗수르로 옮겨다가 예물로 야렙 왕에게 드리리니. 금송아지를 앗수르로 옮겨간 이야기가 호세아의 예언으로 돼 있어요. 호세아서에 이 북이스라엘의 멸망, 앗수르의 침공을 받는 그 사건이 이제 예언으로 기록이 되어 있죠. 이제 호세아라는 이름 자체가 이름의 뜻이 굉장히 좋은 뜻입니다. 구원 이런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호세아 왕은 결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는 역할을 하지 못했습니다. 여전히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니까요.
그리고 그가 이제 살아남기 위해서 앗수르의 배경을 안고 왕이 되었기 때문에 친아수르, 앗수르한테 잘 계속 해야 되는데 어떤 일이 있었느냐. 4절 말씀에 보면 그가 앗수르에게 조공을 드리다가 애굽의 왕 소에게 사자를 보내고 해마다 하던 대로 앗수르 왕에게 조공을 드리지 아니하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느 날 정책을 바꾼 거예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있을 수 있는데 제일 큰 거는 이 앗수르의 왕이 바뀐 거예요. 학자들은 짐작을 할 때 디글랏 빌레셀 3세, 이 북이스라엘을 침공했던 그 왕이 죽은 다음에 눈치를 보니까 그 아들인 살마네셀이 좀 이렇게 엉성해 보이는 거죠. 뭐 저게는 만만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혹은 뭐 지금까지 막 괴롭힘 당했으니까 이제는 앗수르의 치세에서 벗어나야 되겠다 그러고 애굽의 손을 잡는 결정을 하게 되는데 이것이 큰 패착이었던 거죠. 이 역사는 남유다에게 나중에 나타나거든요. 앗수르가 침공 올 때 애굽을 의지해야 되느냐, 혹은 앗수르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것이 나중에 계속 문제가 되고, 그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결국 멸망당하는데 남유다는 이제 바벨론의 멸망을 당하죠. 디글랏 빌레셀의 후계자인 살마네셀 5세가 이것에 대해서 그대로 두지 않고 내려와서 응징을 하게 됩니다. 결국 호세아는 이 살마네셀 5세의 정벌에 속절없이 당하게 되죠. 이스라엘 전체가 다 이 앗수르 왕이 이스라엘 전체를 두루 다니며 결국 사마리아에 올라와서 사마리아를 포위하고 3년간 포위 작전을 벌여가지고 결국은 사마리아가 점령당하고 이스라엘의 역사는 이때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호세아 제9년에 앗수르 왕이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잡아다가 앗수르에 있는 주변으로 앗수르 변방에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고을로 옮기게 되죠. 이미 앗수르가 디글랏 빌레셀 3세 때 두 차례에 걸쳐서 정복했고, 그때 보면 이스라엘 왕 베가 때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와서 이욘과 아벨벳 마아가와 야노아와 게데스와 하솔과 길르앗과 갈릴리와 납달리 온 땅을 점령하고 그 백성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옮겼더라. 갈릴리와 길르앗 지방 땅들을 북이스라엘의 상당한 영토를 쳐들어와서 많은 사람들을 포로로 끌고 갔어요. 근데 지금 여기에서 또 한번 이스라엘이 망할 때 많은 사람들을 포로로 끌고 갔는데 이 사르곤 2세, 살만아셀 5세가 이 정벌을 시작을 했는데 이 정벌 전쟁의 끝에 이 사람이 죽거든요. 그래서 그의 형제인 사르곤 2세가 즉위해서 이 정벌을 마무리 짓게 되는데, 사르곤 2세의 공적비에 따르면 이때 27,900명이 포로로 잡혀갔다고 합니다. 사마리아에 살던 사람의 3분의 1에 해당되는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간 거죠. 그래서 결국 호세아는 호세아 때 가서 북이스라엘은 930년에 남북왕조가 분열되었는데 722년에 결국은 멸망하게 됩니다. 남유다는 586년이니까 그것으로부터 한 150년 정도 더 이제 이어져 있긴 하지만, 이제 19대 왕이 지속되는 동안에 거의 200여 년의 기간 동안 북이스라엘은 시종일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고 여로보암의 길로 따랐기 때문에 결국은 심판을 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 우리가 살펴볼 말씀에 보면 북이스라엘의 이러한 멸망의 원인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종합적으로 정리하는 내용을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악을 그냥 두고 보지 않으시죠. 근데 기다리십니다. 오래 기다리셔서요. 선지자들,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했던 선지자들이 많이 있거든요. 아모스 선지자, 요나 선지자, 또 호세아 선지자, 그 전에는 엘리사와 엘리야, 이런 선지자들을 보내어 가지고 회개를 촉구하는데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 어떠한가 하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강단에 선포된 설교를 사람의 말로 받는다면 그거는 좋은 징조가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고 해야 되는데 사람의 말로 받는 거죠. 사실 선지자들 하는 역할이 뭐예요? 죄를 지적하는 일이거든요. 회개해야 된다. 계속 죄 가운데 머물려 있으면, 그렇게 신앙생활 하면 망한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는 메시지죠. 참된 회개 이후에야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이, 회복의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북이스라엘 이 열왕기 역사에 이제 거의 5분의 4 정도는 다 왔는데요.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한 가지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고 있는가?
우리가 북이스라엘의 왕조의 죄악들을 돌아보면 여로보암의 길로 떠나지 않았다고 그러잖아요. 여로보암의 길이 뭐였다고 그랬죠? 금송아지 숭배. 하나님이 정하신 말씀에서 벗어나서 인간적인 정치적인 이유로 종교를 사용하는데 하나님을 형상을 만들지 말라고 그랬는데 나름 형상을 만들어 놓고 하나님을 제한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겨우 금송아지 형상에 비교가지고 하나님을 자기 마음대로 내 편한 대로 생각하는 거, 그게 금송아지 우상을 만든 일입니다. 그리고 내가 그래서 거기서 복을 받겠다, 그런 관심만 욕심만 있다면 금송아지 숭배하던 이스라엘 모습과 별반 다를 바 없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세우신 아론의 후손들이 아니라 일반인들 평신도를 세워서 제사장으로 삼게 했다는 거. 교회는 다 직분에 따라서 자기 역할들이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 역할들에 대해서 그 자신의 역할들에 충실하게 잘 감당할 때 교회가 제대로 세워져 갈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오늘 마지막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살펴봤는데 우리 이 말씀을 가지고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보실 때 혹시 우리가 악을 행하는 부분은 없는지 돌아보게 하시고, 악이 구조화되면 더 이상 악으로 생각하지 않게 됩니다. 당연하게 생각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 말씀 앞에 계속 비추어서 돌아보지 않으면 북이스라엘의 모습들이 우리의 신앙 가운데도 나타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호세아가 앗수르에게 지지했다가 앗수르를 따랐다가 또 애굽으로 바꾸고 인간적으로 여러 가지 살 길을 모색하는 것이 현명하지 못하다는 것을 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할 때 오늘 말씀 주신 말씀 가지고 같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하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고, 또 교회를 위해서 우리 뉴라이프 교회가 이름에 걸맞게 새 생명을 낳고 또 새 생명을 구하는 새로운 삶을 향해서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지는, 우리가 이곳에 왔는데 하나님 새 술은 새 부대에 담게 하옵소서. 성령의 역사를 담아낼 수 있는 그런 하나님 우리 뉴라이프 교회가 될 수 있게 하옵소서. 주여 부르짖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주님께서 불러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새벽을 깨우며 주의 이름을 부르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북이스라엘의 하나님 200여 년의 기간 동안 하나님 짧은 역사 동안에 19명의 왕들이 지나는 동안 한결같이 주님 보실 때 악을 행하였고 정직하게 행하지 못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들 가운데 더 악한 왕도 있었고 그렇지 않은 왕도 있었지만 하나님 그들이 다 하나님 온전히 섬기지 못하였고 하나님 보실 때 악을 행하여 결국 심판을 자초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두렵고 떨림 우리가 서게 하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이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하나님 당연하게 가져왔던 방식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제한하며 하나님을 그렇게 우상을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대로 우리 중심으로 그렇게 하나님을 제한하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에 대한 허상을 만들어서 그 허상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어리석음 범치 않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선지자들의 말씀에 하나님 아버지 귀 기울이지 않았던 이스라엘과 달리 하나님 아버지 주의 하나님 선포되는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야 하시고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의 종들 다 될 수 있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새 술은 새 부대에 담겠다고 하나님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성령의 역사를 주님의 놀라운 생명의 역사를 담을 수 있는 그런 그릇들을 준비해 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할 것이 하나님 아버지 회개할 것을 회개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 겸손하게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우리 모습을 돌아보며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북이스라엘은 처음부터 끝까지 시종일관 여호와 보실 때 정직하게 행하지 못하였고 주님 보실 때 악을 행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영을 깨워주셔서 하나님 보실 때 우리의 모습이 어떠한지 늘 돌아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보실 때 정직하게 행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북이스라엘 왕들이 그 민족이 행하였던 하나님 아버지 금송아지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은 제사장이 아는 자로 제사장 역할을 하게 하며 또 하나님 아버지 절기를 자기 마음대로 지키는 하나님 아버지 그렇게 인본주의적인 하나님 그런 신앙에 빠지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뉴라이프 교회가 또 한국 교회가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하나님 진리와 생명의 공동체로 하나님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공동체로 주님께서 만들어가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북이스라엘의 왕들의 모습을 살펴보며 늘 하나님 보실 때 정직히 행하기로 결심하고 기도하는 주의 모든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가정과 사업 위에, 조국 대한민국과 전 세계 흩어지는 선교사님들의 사역과 독재로 전쟁으로 환경오염으로 고통받는 사람들과 피조세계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 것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